잘 주무셨습니까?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잘 주무셨습니까?
여기는 설악산입니다. 지금 여기에 찍으셔야죠.
좋은 글귀가 써있네.
홍산문, 영송산문, 양, 앞에 거 뭐지? 원도양, 홍산문. 그리고 저기 국민은행이 있습니다.
여기도 ATM 있네. 나중에 돈 빼야겠다.
아주 시원합니다, 지금. 제가 원래 지금
아, 저거 해야 된다.
등산화에 스틱까지 다 챙겨왔는데 아무도 스틱을 쓰시는 분은 오직 할머니뿐.
<laughs> 저거는 그냥 아파트에서 쓰는 그.
이거 사고 출발.
날씨가 오늘 좀 되게 좋다, 진짜.
아주 좋습니다.
하기 제일 좋은 날씨.
아주 좋습니다. 지금 주변이 아주 좋아요.
춘천에서는 비가 왔었는데 그래도 2시부터는 여기가 비가 안 온다고 돼 있었는데 애매했지만 지금 1시도 2시도 안 됐는데 비가 그쳐가지고 지금 딱 선선하고 날씨가 덥지도 않고.
응. 비가 그쳤어요. 우와.
오,
아, 나 여기 와봤던 것 같아. 사진 찍었던 것 같은데.
나도 이건 본 것 같은데.
진짜 어렸을 때. 초딩 때?
통일대법당. 수학여행으로 오지 않았을까?
아니, 가족끼리 왔어. 나 수학여행으로.
오. 와, 진짜 크다.
개구리, 두꺼비.
두꺼비 있네.
와, 정교하다.
오. 반응, 반응,
와, 와.
반응. 설악산 신흥사, 네, 신흥사이가.
신흥, 사.
신흥사 통일대불 대원법당.
와, 이거 양지동.
소원성취. 갈까요?
Let's go.
오? 뿅?
뿅!
어디야? 고래. 멋있다. 무슨 CG도 한 것 같다. 어떻게 만들었지, 이거를? 오필선? 오필선 아니야, 오필선? 오필선이라는 사람이 만든 건가?
지선. 유지선? 아, 오필선이다.
맞지? 오필선. 오필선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나 보다.
성이양? 성, 모르겠다, 뭐. 성.
멋있는 거.
와, 진짜 그림 같다. 하늘.
진짜.
하늘 봐. 구름 엄청 빨리 움직여.
그러니까.
완전 신기하다. 힐링 된다고. 마음이 정화된다고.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돼.
편안하잖아.
프로, 아마추어 같이. 저를 보고 얘기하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자유롭게 하는 거지. 누가 사진 찍을 때 딱 정면에 이렇게
<laughs> 딱.
딱 이렇게 하지. 자연스럽게.
오늘 우리 목표물까지. 아, 울산 말고 흔들바위. 아, 가서 흔들어 볼래?
어?
흔들어 보세요.
왜?
이걸 흔들려야 돼.
에? 진짜?
오, 아니, 흔들려, 흔들려.
아, 안 흔들리잖아.
오, 조심.
정말이야. 힘 안 주는데.
오, <laughs> 오, 오, 흔들, 흔들.
힘 안 주고 있는데 무슨 말이야.
사람 지나 조심해야 돼. 사람 지나가면 떨어질 수 있어.
우와.
조심해야 돼. 힘이 세시네요. 나도 해볼까? 오, 흔들리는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느낌이 흔들릴 것 같아. 들어갈 것 같아. 아니, 느낌이 흔들리는 느낌.
기분 탓 아니야? 진짜야?
아니, 요새 내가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와, 저기 멋있다, 나와요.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저기 저기.
응.
어,
잘 찍고 있어.
그림이네.
잘 올라왔다. 자, 다시 하산.
하산합시다.
오늘 오길 잘했다.
이렇게 그냥 설악산 한번 와보는 거지 뭐. 아, 이렇구나. 뜬들바위 갔다 왔다. 설악산은 이런 분위기구나.
일상 지내다가 이 사이사이에 이런 양념을 치는 듯이 <laughs> 그냥 여기 근처 다니고 하면 좋으니까.
그치, 맞아, 맞아. 그치. 뭐 서울에서 오는데 사실 우리는 춘천에서 오니까 훨씬 낫지.
이름이 칠성조선소 카페.
아, 그거 안 가져왔구나.
근데 이게 고프로가 은근 잘 나와.
그러니까 잘 나오지. 여기 써있잖아.
우와.
원산 조선소였는데 17년까지 2017년에 이제 닫았나 보다. 닫고 18년으로.
공간은 살롱, museum, playscape, open factory 4개로 구성되어 있어. 카페만 있는 게 아닌가 보네. 아, 오늘 진짜 여러모로 잡았어.
카페가 어디야?
이건가 봐.
어,
맞아.
무시무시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이제 배 고치고 있는 거잖아.
저거 월중 행사터. 저 그대로 일부러 안 지웠나 봐.
음, 아니, 잘 만들어.
대목수.
저렇게 만드나 보다, 그냥.
우와.
고양이도.
볼 거 많다. 진짜 주말에 사람 많겠다.
음.
318 311 8334. 옛날에는 앞에 번호가 두 개였구나.
<laughs>
옛날식 컨테이너.
어.
뭐야. 우와.
여기 카페다, 이거.
아, 여기가 새로 지었네.
아, 그렇지.
신식.
저기도 뭐.
사람들 모여있어. 사진 찍는다.
저거 약간 두미리 같다.
진짜 뒤에 아파트? 어, 진짜?
<laughs>
생겼어. Yes. 가시죠. 오.
뜯어.
차단했다.
처단했어? <laughs> 결국 저 사살했어?
어. 나는 기회를 줬어. 몇 번이나 당했는데.
처단했어. 오, 와. 그, 뭐지? 팽현숙 커플이 호수 옆에 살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겠다.
멋있다. 항구야, 항구. 옛날 항구, 옛날 그 항구도 아니야.
진짜,
항구지, 항.
한 저쪽에서 이제 바다에서 들어오는 건가?
그치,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저 등대 있는 데서 들어오는 거지. 여기 이제 항이니까 잔잔한 거고.
아, 그치. 여기 항이라 잔잔한 거지.
음. 바다 물은 맞는데 이제 항이니까 좀.
그러니까 파도 별로 안 치고 여기는 확실히 그러네. 과학적으로 만들었구나.
이마트 저기 우리 이마트.
아, 저기?
어.
우리 이마트 가서 칠성사이다 사 먹고 칠성조선소 왔어.
<laughs> 그러네.
그치, 그치. 가자. 지금 여기가 어디죠?
영랑호.
영랑호?
응.
영랑호에서 지금 거의 퇴근 시간, 사장님 퇴근하실 시간인데 급하게 와가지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여기 현지인들 여기 걷기도 하고 그래. 자전거 타면은 부담이 없으니까. 속도 좋아요. 아, 최상입니다. 저는 다리를 올리고 있고요. 오빠가 혼자서 열심히 2인 자전거로 <laughs> 달리고 있습니다.
열리라고.
열일하고 지금 칼로리 소모 중이에요.
운동 못했는데 이걸로 해야겠다.
<laughs> 그래, 좋은 마인드다.
여기 스트레스 하고 있겠다.
아까 그 자전거. 오토바이처럼 생긴 자전거 있더라. 꽃도 피고, 옆에는 영랑 호수가 있고, 좋네요. 한 반 정도 온 것 같네요.
완전 많네.
한 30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거 마치고 삼촌네랑 할머니랑 같이 저녁을 회를 먹고 있는데 막 그렇게 하고 마무리 짓고 다시 춘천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다 같이 페달을 밟고 있어서 힘이 드는데 그럼 저는 또 밟으러 가겠습니다. 뿅!